오랜만에 노래를 들려드리고 싶어서 준비를 했는데요. 이 노래를 먼저 들려, 들려드릴게요. 이 노래는 어우, 이, 이 노래 옛날에 나왔죠. 이 노래 엄청 옛날에 나왔는데 기억에 남는 거는 항상 어머님의 차를 타면서 이제 항상 어머님이 뭐 차를 태워줬을 때 뭐 학교까지 태워주고 아니면 뭐 어디 같이 갈, 갈 땐 어머님이 항상 그 디스크에다가 이 노래를 틀어줬었어요. 막, 아, 노래 듣고 싶은 노래 뭐 이제 노래 틀게. 그냥 노래 트는데 이제 팝, 팝 노래 막 이천 팝 노래들, 오, 진짜 옛날 노래들 항상 들었었어요. 그래서 되게 기억에 남고 또 되게 뭔가 기분이 좋아요. 이 노래도 옛날이어도 기분이 좋아요. You right here, I'm a rocketeer, let's 와, 노래 좋지. 또 다른 노래, 아, 곡 하나 더 들려드릴게요. 이 노래 제목은 You Are the Reason. 이제 우리 STAY Stray Kids의 R이 이제 Stay가 Reason이잖아요. R을 빼, 빼면 이제 Stay, 이제 Reason이 Stay다. 그런 식으로 어 약간 그 제목이 어 일단 제목은 You You are the reason. 너가 이유 이유다? 뭔가 너가 이유 이유야. 뭔가 약간 완전 번역하면 좀 이상한데 근데 영어로 일단 You are the reason. 그래서 뭔가 좀 좋게 표현한다면 너 덕분에. 어, 되게 감동적인 노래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사실 제가 찾아본 노래 아니라 제 어머님이 추천해줬어요. 그래서 아, 이 노래, 이 노래도 좋다. 어느 정도 이제 되게 좋아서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, 진짜. It's very good. I like this song.
Every mountain and swim every ocean just to be with you and fix what I've broken. 'Cause I need you to see you are the reason. 와, 이거는 어렸을 때 봤던 드라마인데요. 어, 이선희 선배님의 어, 여우비.
한심스럽고 바보 같은 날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?
네, 이거는 어, 이선희 선배님 노래도 좋고 목소리도 되게 좋아요.
마음이 사랑을 따르니 내가 뭘 할 수 있나요?
그래서 뭐 더 관심이 생기더라고요.
이루어질 수도 없는 이 사랑에 내 마음이 너무 아파요.
와, 눈물 날 것 같아요. 야, 이 노래 너무 좋아요, 진짜. 아, 너무 좋아. 눈물 날 것 같아요, 진짜. 진짜 눈물 날 것 같아요. 너무 좋아서 또 감동적인 진짜 이 오에스티랑 드라마랑 진짜 너무 잘 어울린 것 같아요.
난 온통 당신
아, 맞아요, 그냥 퍼펙트.
한심스럽고 바보 같은 날 어떻게 해야 하나요? 내 아픔이 무뎌져 버린 날이 언제쯤 내게로 오긴 할까요?
오, 저는
한심스럽고 바보 같은 날 어떻게 하란 말인가요?
날 어떻게 해야